찧어가 솥뚜껑에 이렇게 좀 데워서 이렇게 바르면 그게 붙는데요.
네. 네. 아.
그렇게 접골목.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울릉도 저동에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 촛대바위입니다. 촛대바위. 저동에 앞에 있는 촛대바위. 지금 이제 해가 금방 떠가지고 이렇게 지금 싹 비춰지고 있는데, 요 저동 근처에서 많이 자생하는 식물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릉도에 와서 또 이렇게 귀한 거를 또 이렇게, 울릉도에는 참 흔하죠. 우리 육지에는 보기 좀 쉽지는 않은데, 울릉도에는 흔한 식물인데 오늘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말오줌풀입니다. 이게 말오줌풀. 이게 냄새가, 이파리 냄새가 제가 한번 뜯어서 맡아 보겠습니다. 냄새가 말오줌 냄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이게 말오줌 냄새를 제가 맡아보지를 못해 가지고, 하여튼 여기 이제 말오줌풀입니다. 이게 말오줌풀이라 해가지고 말오줌 냄새가 난다고 해서 말오줌풀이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걸 먹으면은 말이 오줌 누는 것처럼 시원하게 눈다 해가지고 또 말오줌풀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말이 먹어 가지고 말이 오줌을, 그러니까 오줌을 못 누는 말을 이게 이 풀을 먹어, 이 나무를 먹어서 오줌을 잘 나오게 했다 해가지고 또 말 오줌풀이라고 그렇게 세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저도 지금 어느 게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보니까 이게 잎이나 꽃이 말의 오줌 냄새가 난다 해서 말 오줌풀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자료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즘에 이렇게 빨갛게 익은 거, 이걸 보고 사람들이 울릉도에 많이 있는 마가목 열매하고 이걸 마가목 열매라, 마가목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마가목하고는 또 다르고, 마가목은 지금 아직 이렇게 벌겋게 되지는 않았고, 조금 이따가 마가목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말오줌풀이라 해가지고 요게 다른 이름으로 접골목이라고.
찧어가 솥뚜껑에 이렇게 좀 데워서 이렇게 바르면 그게 붙는데요.
네. 네. 아,
그렇게 접골목.
접골목이라고. 그렇게 옛날에 그렇게 사용을 했네요.
네. 울릉도산 그 민간요법.
자, 여러분, 이게 자, 울릉도에서 많이 자라는 이게 마가목입니다. 마가목. 울릉도에서 많이 자생하고 다른데 강원도 일부하고 지리산 쪽에서 조금 나고, 여기서 울릉도에서 한 80% 정도가 여기서 마가목이 자생한다고 하네요. 요즘에는 또 이 마가목 몸에 좋아가지고 여기 울릉도에서는 많이 또 심어가지고 재배를 많이 하고 있고, 전에는 산마늘 많이 했는데 요즘은 산마늘보다도 이 마가목을 더 많이 생산해 가지고 이게 혈액순환에도 좋고 콜레스테롤도 없애고 하면서 지금 많이 재배 면적이 늘어나고 있다고, 늘어나고 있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게 마가목이고, 이파리도 보면은 말오줌나무하고는 이파리도 좀 다르죠. 그래서 지금은 이게 빨갛지가 않고 조금 더 있으면은 이제 가을쯤 돼서 지금 빨개집니다. 빨개져 가지고 이제 이 열매가 빨갛게 되면은 이 열매를 수확해서 그 줄기하고 같이 해서 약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말오줌나무는 지금 이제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구별하시면 되고, 줄기도 보시면은 줄기가 지금 요 마가목 줄기는 이렇습니다. 마가목 줄기가 이렇게 맨질맨질하게 해가지고 마가목 나무고 이렇게까지 이렇게 자라고 있고, 여러분 이렇게 지금 마가목을 이제 이렇게 과수원처럼 하면서 저 뒤에는 사과밭인데 사과가 보이죠? 사과밭인데 이거 마가목도 같이 이렇게 울타리로 마가목을 심었네요. 그렇게 해서 마가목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열매들을 수확해 하고 또 줄기 가지를 잘라 가지고 여기 보니까 자기 가지를 잘란 흔적이 있네요. 이게 여기에 이렇게 잘랐죠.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가지하고 열매를 같이 약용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건 마가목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말오줌나무입니다. 이 말오줌나무는 이게 좀 오래돼 가지고 줄기가 여기 이제 열매고, 열매 여기 열매 있죠. 자, 여기 줄기입니다. 말오줌나무의 줄기가 이렇게 보면은 울퉁불퉁하게 해가지고 줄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새순이 나올 때는 이렇게 마디가 약간 이렇게 검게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와서, 나중에 이렇게 오래되면은 이게 줄기가 약간 투들투들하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생겼고, 새순 나오는 거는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새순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열매가 이렇게 쫙 조롬조롬이 달려 있고, 자, 여러분 이렇게 말오줌나무는 이렇게 빨갛게 해가지고 지금 열매가 싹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말오줌나무고, 요게 이제 이름처럼 오줌나무라는 게 이게 그러니까 오줌을 잘 나오게 이뇨작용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름이 접골목이라 해가지고 뼈를 붙인다고, 부러진 뼈를 붙인다 해가지고 접골목이라는 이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뼈하고 관절에도 이게 이제 열매하고 뿌리하고 그 다음에 줄기까지 이 모든 게 좋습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없애면서 혈액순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말오줌나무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먹는 방법은 여기 이제 열매나 줄기를 이용해서 이제 옛날에는 이거를 찧어 가지고 그랬고 이제 그 부러진 부분에 이게 붙여 가지고 통증을 없애주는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뼈를 붙이는 효과도 있고, 그렇게 해서 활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게 먹는 방법은 이걸 이제 물 2리터 하고 요 30g 하고 1시간 정도 끓여 가지고 1시간 정도 약간 물에 달여 가지고 차로 해서 먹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술을 담아서 술은 이거 말오줌나무의 3배 정도 독한 술이 있다니까 담금주 3배 정도를 넣어 가지고 술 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발효효소 1대1의 비율을 설탕 1하고 이거 말오줌나무 1하고 해서 1대1의 비율로 넣어서 효소를 담가서 6개월 정도 숙성시켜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드시고, 여기에 이제 뼈를 붙이고, 그러니까 뼈 건강에 좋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오줌을 잘 나오게 하고 이뇨작용, 그 다음에 혈액순환에 좋은 오늘 그 말오줌나무였습니다. 요거 드셔가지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울릉도에서 만난 말오줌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